안녕하십니까, 냥코대전쟁입니다. 이번 영상은 냥코대전쟁에서 소위 고인물이라고 하는 이 올드 유저들의 공통된 고민, 이 넘쳐나는 경험치, 이거를 어떻게 해야 되나, 그런 이제 그 얘기를 좀 할까 합니다. 그럼 이제, 이제 많은 유저들이 그러죠. 아니, 경험치 많아서 부럽다. 경험치 많으면 그냥 좋은 거 아니냐. 근데 이 그렇지가 않은 게, 그 어차피 이제 게임을 하다 보면은 경험치가 막 그 넘쳐나는 순간이 와요. 그럼 경험치를 쓸 데가 없어요. 경험치를. 이 파워업을, 파워업이 지금 다 되어 있어요. 예, 올릴 수 있는 거. 엑스피로 올릴 수 있는 업은 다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러면 뭐가 없어서 업을 못 시키냐? 캐츠아이가 없어서 업을 못 시키고 있어요. 캐츠아이가. 지금 이게 경험치가 제가 그 삼월, 사월 동안 한 오천만을 모았어요. 오천만. 계속 써도 경험치가, 특히 이제 이런 거, 그 거, 거대 바다 레오파드 감소, 여, 여기서, 여기가 굉장히 많이 줬죠. 경험치를. 경험치 굉장히 많이 얻었고, 그 다음에 월간 미션 다 클리어하면은 경험치를 천육백만인가 얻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굉장히 경험치를 많이 얻을 수 있는데 사실 이거를 이제 쓸 데가 없다. 그러면은 이제 어떤 분들은 아이, 그 통조림 써가지고 그 울슈레 뽑으면 되지 않냐. 근데 문제가 뭐냐. 이게 통조림을 쓴다고 해서 그 울, 울슈레 신캐를 얻는다는 보장이 없어요. 그러니까 통조림만 쓰고 계속 중복만 나오고, 그게 이제 문제인데, 그래서 제가 이제 이거를 어, 수학적으로 한번 계산해 봤습니다. 요게 이제 제가 가지고 있는 시리즈별 그 울슈레에서 갖고 있는 거예요. 이게 빨간 동그라미가. 빨간 동그라미가 이제 제가 가지고 있는 캐릭터들입니다. 그럼 이제 이걸 이제 계산을 했는데, 그럼 하이퍼 고양이 축제, 그러니까 하고축, 하이퍼 고양이 축제를 이제 그 기준으로 하면은, 그러니까 하이퍼 고양이 축제에서 뽑을 수 있는 울트라 슈퍼 레어가 칠십사 개예요. 그럼 이 중에 제가 가지고 있는 게 사십육 개입니다. 사십육 개. 이게 약 얼마 정도 되냐? 한 육십 점 오 퍼센트 정도예요. 그러니까 계산하기 쉽게 한 육십 퍼센트라고, 육십 퍼센트. 그러니까 제가 이제 하이퍼 고양이 축제에서 레어 뽑기를 했을 때 중복이 나올 확률이 육십 퍼센트다. 육십 퍼센트. 절반, 절반 이상입니다. 절반 이상. 절반 이상. 그럼 이제 이걸, 그 제가 계산을 다시 그 또 해봤는데, 그럼 이제 하이퍼 고양이 축제에서 그 울트라 슈퍼가, 울트라 슈퍼 레어가 나올 확률이 구 퍼센트니까 구 퍼센트. 그러면 이제 계산하기 쉽게 울슈레 나올 확률을 십 퍼센트라고 치고 십 퍼센트. 그러면 이제 그 레어 티켓, 자, 레어, 레어 티켓을 열 장을 쓴다. 열 장. 열 장을 쓴다 그러면은, 자, 울슈레가 몇 개 나온다? 한 개 나온다. 이런 이제 수학적으로 이런 계산이 나오죠. 한 장 나온다. 그러면은 얘가 중복 나올 확률 육십 퍼센트니까 신캐. 신캐가 나올 확률은 사십 퍼센트예요. 사십 퍼센트밖에 안 돼요. 그러면 이제 티켓을 스무 장을 썼다. 스무 장. 그러면 이제 뭐 울슈레가 두 장 나온다고 하고 두 장. 그러면 신캐가 하나라도 나올 확률은, 하나라도 나올 확률은 육십사 퍼센트예요. 육십사, 육십사 퍼센트. 그러니까 둘 다, 둘 다 이제 중복 나올 확률이 영 점 육 곱하기 영 점 육을 하니까 삼십육 퍼센트. 그러니까 빼면은 백에서 빼면은 육십사 퍼센트. 그러니까 스무 장을 썼을 때도 이거밖에 안 돼. 신캐 나올 확률이. 그러면 티켓 삼십 장 썼다. 티켓을. 티켓을 삼십 장 써서 울슈레가 세 장 나온다고 치면은, 그러면 그 중에 신캐가 하나 이상 나올 확률은 칠십구 퍼센트가 돼요. 칠십구 퍼센트. 그러니까 한 삼십 장을 써야, 써야 이제 기대를 할 수 있다 이거죠. 한 개 이상 나올 확률이 칠십구 퍼센트니까. 그러니까 한 개 나온, 그러니까 이게 좀 이, 이런 계산하고 나면 좀 슬퍼지죠. 삼십 장 이상 써야 신캐 나올 확률이 칠십구 퍼센트다. 근데 이제 제가 이제 무슨 있었냐면은 그 레어 티켓을 한 사십 장 정도 써가지고 이제 하이퍼 고양이 축제 돌렸는데 중복만 세 개 나온 적이 한 여러 번 있었어요. 한 세네 번 돼요. 중복만 세 개 뜨는 거예요. 중복만. 그러면은 아, 머릿속이 좀 하얘집니다. 근데 그것까지 좋은데 이게 이제 그렇게 되면 한 달 동안 내내 이 경험치가 넘쳐나요. 경험치가 안 쌓이고. 안 쌓이고. 그러면 이제 결론이 뭐냐? 삼십 장. 삼십 장, 삼십, 그러니까 레어 티켓 삼십 장. 그러면 이제 신캐를 이제 그럼 칠십구 퍼센트면 하나 이제 나온다고 이제 우리가 치면은, 그러면 이제 레어 티켓, 그러면 레어 티켓, 그러면 이제 필요한 게 뭐냐? 레어 티켓 삼십 장. 레, 레티. 레티 삼십, 삼십 장이 있어야 된다. 칠십구 퍼센트 확률로 신캐 하나 이상 나온다. 레어 티켓 삼십 장. 그럼 레어 티켓 삼십 장이면은 통조림은 몇 개다? 사천오백 개. 사천오백 개. 그러면 제가 가지고 있는 통조림이 사만 오천 개니까, 그러면 결국, 그러니까 통조림 사천, 그러면 한 개 이상 이제 우리가 신캐를 기대할 수 있는 거죠. 그러면 제가 가지고 있는 통조림 사만 오천 개니까 결국 제가 가지고 있는 통조림 다 쓰면은 열 개 이상 그러니까 열 개부터 한 삼십 개, 삼십 개 나올 리가 없고, 아무튼 열 개 이상 기대할 수 있다. 기대 가능. 신캐. 제가 가지고 있는 열 개 이상. 그러니까 이, 이런 통계가 나오니까, 확률이 나오니까 그 레어 뽑기를 하는 게 자꾸 주저돼요. 이제 어떤 분도 댓글에다가 아, 주-, 자꾸 중복 나와가지고 레어 뽑기 못하겠다, 이제 그런 댓글 쓰신 분들, 저도 아주 격하게 제가 동감합니다. 동감해서, 그래서 지금 많은 유저들이 그런 레어 뽑기를 할 때에 그 콜라보에 이제 집중하는 이유가 이런 게 있어요. 자꾸 중복이 나오니까. 그래서 이번에 이제 새로운 그 명계의 신 칼리파 나왔을 때도, 아, 물론 그 캐릭터 갖고 싶죠. 탱커 그 최강 캐릭터인데. 근데 자꾸 이제 그 중복이 나오니까, 그러니까 그 하이퍼 그 이렇게 저기 그 아니 명계신 하리스인데, 자, 그래서 이게 지금 고민이라는 거. 고민. 그래서 지금도 계속 그 경험치가 막 쌓이고 있는데, 일단 콜라보까지는 좀 기다려야 되지 않을까. 차라리 중복 나올 바에는, 중복 나올 바에는 경험치가 넘치는 게 낫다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아마 저 같은 생각하실 분 많을 것 같은데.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